안녕하세요. 둥지TV의 심법사 저스틴입니다. 지금까지 보다 확실히 LMIA 승인을 받는 법에 대해서 기나긴 여정을 지나왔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이쯤 됐으면은 이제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다 LMIA 승인을 받으셨을 겁니다. 이 승인받은 LMIA로 뭘 해야 할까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그렇게 기다리던 취업비자를 이제 신청을 해야 합니다. 취업비자 신청에는 딱 세 가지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신청 순서, 준비 서류, 신청 방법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신청 순서와 준비 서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 신청 방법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먼저 취업비자 순서가 어떻게 되나요? 첫 번째, LMIA 승인 letter 받기. LMIA 승인 letter는 유효기간이 6개월까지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LMIA letter를 받았다고 계속 기다리시면 안 되고 6개월 안에 꼭 취업비자를 신청을 하셔야 된다는 점 명심하셔야 됩니다. LMIA letter 첫 장에 만료일이 나와 있으니 참고해 주세요. 두 번째, 취업비자 서류 준비하기. 세 번째, 캐나다 이민국에 신청하기. 네 번째, 취업비자 승인받기. 네, 신청 순서는 이게 답니다. 그럼 이제 제일 중요한 서류 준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서류는 크게 몇 가지일까요? 8가지 정도. 네, 준비 서류는 여러 가지가 있고 포지션마다 준비해야 되는 서류가 조금씩 다를 수는 있습니다. 첫 번째로 워크퍼밋 신청서를 준비를 해야 됩니다. 워크퍼밋 신청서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In Canada Application이 있고 Outside Canada Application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내가 캐나다 안에서 신청을 할 거면은 In Canada Application에 들어가는데, In Canada Application 들어가는 사람은 현재 캐나다에서 study permit이나 또는 워크 퍼밋을 갖고 있는 사람만이 신청이 가능하고, 혹여나 방문 비자로 계시거나 해외에 계신 분들에 한해서는 Outside Canada Application을 신청을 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준비해야 될 거는 LMIA 승인 letter와 job offer입니다. LMIA 승인 letter는 이미 노동청에서 승인 letter를 주었기 때문에 그 서류 그대로 가져가면 되고, job offer는 이민국에서 원하는 형식이 있기 때문에 캐나다 이민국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정확히 원하는 형식대로 제출을 해 주셔야 합니다. 캐나다 이민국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job offer에 들어가야 되는 내용을 정확히 확인해 주세요. 세 번째로는 학력 증명서가 필요합니다. 이 학력 증명서는 왜 필요하냐면 포지션마다 원하는 최소 학력이 있습니다. 또는 어떤 포지션에 따라서는 관련 학과를 꼭 나와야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학력 증명서는 필수로 꼭 들어가야 합니다. 따라서 job offer와 관련 학과면 개이득. 네 번째로는 경력 증명서입니다. 제일 중요합니다. 잘 들으세요. 내가 job offer로 받은 포지션을 수행을 할 수 있다는 것을 꼭 꼭 꼭 증명을 해야 합니다. 여기서 증명할 수 있는 제일 쉬운 방법은 경력 증명서를 제출함으로써 과거에 비슷한 일을 했다라는 것을 증명을 하는 건데, 이것 또한 이민국이 원하는 형식이 있기 때문에 형식에 맞춰서 제출을 해주셔야 합니다. 이 경력증명서에 따라 승인 여부가 판가름이 나오는 경우가 있으니까 꼭 주의해 주세요.
다섯 번째로는 범죄수사 경력 회보서 제출입니다. 범죄수사 경력 회보서는 경찰서에서 발급을 받을 수가 있는데 서류상에 범죄가 나와 있다면 입국 불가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신청 전에 꼭 미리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잘못된 범죄수사 경력 회보서를 받으면 추후에 이민 신청을 하실 때 모든 서류가 리턴이 될 수 있으니 꼭 주의를 해 주시고, 여기에 대한 영상은 언젠간 찍겠죠? 여기에 관한 영상은 나중에 업로드가 될 예정이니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여섯 번째로는 질병으로 인해 캐나다에 악영향을 줄 수 있는 요인이 된다면 입국 불가가 될 수 있으니 신체 검사 확인서로 내가 건강하다는 것을 증빙을 해야 합니다. 일곱 번째로는 자격증입니다. 자격증은 모든 포지션이 다 필요한 건 아니고 포지션마다 꼭 필요한 자격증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요새 많이 들어가는 ECE, 유아보육교사죠. 유아교육교사로 일을 하기 위해서는 필수로 주에서 발급해주는 자격증이 있어야 됩니다. 이럴 경우에는 꼭 자격증이 필수로 필요합니다. 여덟 번째로는 공인 영어 성적표가 필요합니다. 공인 영어 성적표는 CELPIP 또는 IELTS General로 사용이 가능하며 이 영어 공식 성적표는 필수는 아니지만 포지션에 따라 officer들이 판단을 하는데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영어 성적이 없으면 업무를 잘 수행할 수 없다고 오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 영어 성적표도 같이 내주시는 게 좋습니다. 방금 8가지를 말씀드렸는데 과연 이게 끝일까요? 네, 아닙니다. 본인이 고용된 포지션에 따라 추가로 더 필요한 서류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취업비자, 워크퍼밋 신청 전에는 꼼꼼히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따라서 단 하나의 실수 없이 취업비자를 받으시려면 포지션에 맞게 서류를 준비하는 것을 강력히 추천해 드립니다. 이제 취업비자 순서와 취업비자 필요한 서류를 다 준비가 됐다라면은 취업비자를 어디서 받아야 하는지, 어떻게 받아야 하는지, 어느 방법으로 신청할지 정해야겠죠? 요거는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알아봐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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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잊지 마세요.